자신의 한계를 넘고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음악. 음악으로 꿈을 펼치고 세상을 향해 희망을 연주하다. 무안 희망의 오케스트라. 2012년 6월 40명의 단원으로 창단한 무안 희망의 오케스트라. 음악으로 손을 맞잡은 80여 명의 단원이 서로 다른 악기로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고 있습니다. 희망의 오케스트라에서는 합주를 하기에 앞서 서로를 이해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나의 소리를 먼저 이해하고 다른 악기의 소리를 귀담아 듣게 되자 모두가 하나 되어 만드는 아름다운 하모니가 귓가에 울려 퍼집니다. 우리 아이들은 음악을 통해 실력도 마음도 성장합니다.
음악을 통해서 그리고 선생님들과 하는 그 교류를 통해서 아이들이 한층 더 성장을 하고 서로를 도와주고 또 같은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로 공감하는 부분이 많아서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같이 이제 성장해 나가고 있어서 무엇보다 자신감이 더 커진 것 같아요.
매년 갈고 닦은 실력을 선보이는 정기연주회, 새로운 만남이 있는 교류연주회 등 다양한 무대를 경험하고 있으며 지역민에게는 수준 높고 다채로운 연주로 사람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열정과 재능을 뽐낼 수 있는 여러 무대 위에 오르며 아이들은 자신감을 얻고 오케스트라의 일원이라는 자부심을 느낍니다. 아이들은 오케스트라에서 활동하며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무엇이든 열심히 하게 됐습니다. 자신을 더 사랑하게 되고 꿈을 향해 한 걸음 다가가는데도 오케스트라 활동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생각하는 게 되게 긍정적으로 변하고 또 표정이 밝고 또 인사도 잘하고 진짜 여기 와서 그 대화하지 않았던 가족이 대화를 하게 되고 이제 이 음악이 주는 힘이 굉장히 크구나 이렇게 아이들이 그렇게 표정에서 되게 좀 많이 느꼈어요.
제가 여기 다니면서 사람들을 좀 더 많이 만나볼 수 있어서 대인관계가 좀 더 높아진 것 같고 친구들한테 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친구들하고 음악 얘기를 하면서 친해질 수 있어요.
악기 연주로 자신의 소리를 내며 나를 표현하는 법을 배우고 음악 속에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서로를 귀하게 여깁니다. 아이들은 희망의 오케스트라에서 음악을 넘어 더 큰 세상으로 향합니다.